게임이네.
이천이십오 게임인의 밤 파티를 시작하려고 합니다.
수강한 지는 오래됐는데 거기 이제 강사분들이랑 멘토분들이랑 인연이 닿아서 계속 연락을 하다가 이런 행사가 있다고 들어가지고 오늘 참여하게 됐습니다. 저 같은 이제 저연차분들은 다른 회사 정보나 이런 인맥 관리가 많이 힘든데 여기서 있는 타 회사분들이랑 많이 이야기도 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많이 좋은 것 같습니다.
그 되게 다양한 직군의 사람들 같이 일하셨던 분들 만나니까 커뮤니케이션도 잘 되고 그런 네트워킹도 넓어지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. 다음에 또 행사한다는 말을 들으면은 그때도 꼭 참여할 것 같습니다.
좀 약간 게임 쪽으로 현업을 하시던 분들이다 보니까 좀 전문적인 게임적 얘기 이런 것들도 나오는 것 같고 다른 회사들 이야기도 알 수 있고 그런 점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다음에 또 이런 행사가 있으면 무조건 참여를 할 생각입니다.
분위기 일단은 참 좋은 것 같고 다른 분들이랑도 이렇게 이야기해보면서 업계에 대해서 좀 더 많이 알아갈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더 많은 분들 수용할 수 있게 이제 또 공간도 조금 더 넓은 데로 해주셨으면 <laughs> 하는 바람이 좀 있습니다.
사실 오늘 왔던 이유 중에 하나가 어떤 직장인들의 고통과 애환, 그걸 견딜 수 있는 어떤 팁을 얻고 싶었는데요. 예, 지금 팁을 얻고 있습니다. 예.
제 생각보다 저희 수강생분들이 사회에서 이바지하고 있구나 느끼는 현장감 있는 분위기를 느끼고 있습니다. 수강생분들끼리 이제 자리도 바꾸고 서로 네트워킹하면서 게임 업계에서 이제 각자 역할을 하고 계신 것 같고요. 어, 뜻깊은 행사로 마무리되면 좋겠습니다. 내년에는 그리고 규모가 더 커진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때도 혹시 제가 기회가 된다면 다시 뵐 수 있으면 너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